웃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래서 처장이 저한테 이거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면 그때 제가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웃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사실 인사말 원고를 써왔는데 안 좋을 것 같아요. 밖에 보셨지만 작년 DCO랑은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졸업하시는 78회 여러분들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초점을 테이블도 우리 선배님들 전부 옆으로 빼고 졸업생들을 전부 가운데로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저께 국가고시 보셨죠? 예, 기운이 없는 거 보니까 조금 저희가 응원 메시지를 몇 번을 보냈었는데 사실 잘 받으셨어요? 지겹지 않았어요? 예, 좀 지겨운 것 같네요, 보니까. 예, 갑진년 새해 여기 선배님 그리고 후배님 그리고 졸업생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제 78회 졸업생이 되십니다. 작년에 저희는 졸업 개학 100주년 행사를 했는데 왜 나는 78회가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저희 치과대학은 경성치과의학교부터 해서 치과의학 전문학교 이래서 서울대에 편입돼서 저희 여러분들이 78회인 것이고 지금 올해가 딱 101년 되는 해입니다. 개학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78회 졸업생이고 저는 42회 졸업생이고 오늘 오신 분 중에 25회 홍예표 고모님도 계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 선배님도 계십니다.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제 저희 동문이 9,000명에 육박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안에 저희들과 같은 그런 동문이 되었다는데 처음으로 일단 축하를 드립니다. 너무너무 애 많이 쓰셨어요. 저희도 그 과정을 겪어봤기 때문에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힘들은지 다 느끼고 알고 있습니다. 멘토링보다는 저희 pre-DCO 때 다 거의 참석하셨죠? 제가 pre-DCO를 참석해보면서 와, 다시 배워야 되겠다 나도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참 많이 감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요번 DCO에는 정말 고맙게도 졸업 10주년, 20주년이 되는 58회, 68회 졸업생들이 같이 하셨습니다. 68회 중에서는 제주도에서도 오고 삼척에서 오고 저기 단양에서도 오고 이렇게 와서 후배들을 위해서 이끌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또한 이 모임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애써주셨어요. 여기 오시지는 않았지만 후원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모임을 위해서 저희가 10여 명이 몇 달 전부터 모여가지고 많은 고민을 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초점을 여러분들에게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여러분 부족하지만 이 시간 많이 즐겨주시고 여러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주 즐겁게 화려하게 그렇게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고모님들 그리고 학교의 교수님들 그리고 병원장님 비롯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고 또 치과에 관계하신 기자분들 여러분 오셨는데 저희들 서울대를 위해서 좋은 기사도 많이 써주시고 좋은 내용 좀 많이 써주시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예전과 다르게 저희가 졸업생들을 위한 졸업 파티로 준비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풍선 포토월도 만들고 또 앞에 보이시면 컵케이크 보이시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름이 새겨진 컵케이크도 준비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예전에 했던 것들이 아니에요. 78회는 굉장히 행운이신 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권호범 치의학대학원 원장님께서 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오게 돼서 영광입니다. 요번에 올해 졸업하시는 졸업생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축하드립니다. 무엇보다 제가 졸업할 때는 이런 행사가 없었는데 여러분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저도 어느새 저희 학년이 지금도 동기분들 몇 분 와 계시지만 작년에 졸업 30주년을 했거든요. 졸업한 지 졸업식 장면이 아직도 눈에 선하고 동기들하고 마지막은 아니지만 학교를 떠나면서 서로 이렇게 인사했던 게 바로 엊그저께 같은데 졸업 30주년이 됐어요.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되실 거예요. 그 토르 라그나로크라는 영화에 보면은 아스가르드 행성이 파괴되면서 그 토르가 이런 말을 하죠. 여기가 이 우리 행성이 아니고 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국민들이 우리 행성이라는 말을 해서 그게 생각이 나는데, 아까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 대학이 그동안 거의 10,000명에 육박하는 졸업생이 나왔는데 저는 그분들이 저를 포함한 우리가 우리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학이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학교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우리 학교만큼 이렇게 선후배들이 서로 챙겨주고 후배들 생각하는 대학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치과의사라는 게 너무나 좋은 직업인데 태생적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면서 커뮤니티에서 봉사하면서 평생을 살게 되는 직업인데 여러분들 이제 거기에 한 발짝을 내디디게 될 겁니다. 그때 우리 선배님들이 많은 도움을 주실 거고요. 가족처럼 평생을 그렇게 잘 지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금방 여기 있는 계신 선배님들처럼 10년, 20년, 30년, 40년이 되실 텐데요. 그때 후배들 잘 돌봐주시고 우리 학교의 명성 그리고 우리 학교의 자신감이 평생 앞으로 100년, 200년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용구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장 오셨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지난번 마지막 강의 시간에 <laughs> 내가 마지막 강의하면서 우리는 내년에 동료 치과의사가 돼서 만나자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어려운 과정 마친 거 축하드리고 또 우리 동문의 일원이 된 것, 또 우리 치과의사의 일원이 된 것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찬사를 보냅니다. 아까 우리 학장님이 얘기하셨지만 우리 치과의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멋진 직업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또 다양한 진출로도 있고 오늘 바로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선배님들 만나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펼쳐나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또 우리 어찌 보면 우리 집단에 들어온 보호도 받고 <laughs> 자랑스러움도 얻고 그런 좋은 자리가 잘 되시기를 바라고 다시 한번 어려운 과정 마치고 우리 동문의 일원 된 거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서울대학교 총동창회에는 여자 동창회가 있습니다. 지금 여학생
안녕하세요. 저는 43회 졸업한 89년도에 졸업했어요. 엄청나죠, 그죠? 그리고 벌써 이제 올해 이제 저희 동기들이 만 60이 되는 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자 동창회는 이제 21, 22년 정도 전에 이제 선배들이 모여서 이 동창회를, 여자 동창회를 만든 그런 거 지금까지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초기에 여자 선생님들이 굉장히 적었어요. 몇 명 되지 않고 서울대만 또 있었을 때도 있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거의 3분의 1이 여자 선생님들이고, 그리고 전체 치과의사에서도 이제 여자 선생님들이 파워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굳이 여자 동창회가 필요하냐, 너무 필요 없다는 쪽으로 갈 정도로 여성 파워, 여자 치과의사의 파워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굳이 부교할 필요는 없는데 가끔 이제 그래도 조금 있으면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여러분 시험 치기 전에 저희가 또 빵 같은 것도 좀 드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세세하게 저희 여자 동창에서 하는 일들이 이제 크게도 있고 작게도 있고, 그리고 이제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치과의사로서 이제 출발점에 섰는데 서울대라는 게 굉장히 좀 무거워요. 왜냐하면 사회에서 바라볼 적에도 그렇고 우리 동문들에서도 그렇고 또 환자들도 서울대 선생님인데 잘하시겠지, 아니면 계속 선배들이 잘해왔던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믿음이라는 게 굉장히, 신뢰라는 게 굉장히 높아요. 그랬을 때 본인들 지금 치과 의사를 시작하시는 선생님들한테도 그게 영양분, 자양분이 되기도 하지만 또 후배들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해야 되는 그런 위치, 굉장히 막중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을 할 적에도 내가 서울대인으로서, 서울대 치과를 졸업한 사람으로서 합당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뿌듯하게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생각해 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치과계에 있는 저희 선배들이 그 자부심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또 잘하고 있는 으로 인해서 밖에 나갔을 때 환자들에 대한 신뢰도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합류하여서 굉장히 우리의 자손 대대, <laughs> 자손 대대 이러면 좀 그렇지만 서울대 치과 의사라고 그러면 믿을 수 있다는, 그리고 사회 여러 군데에서 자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또 되기를 바라면서 또 이 새로운 출발을 축하드리면서 환영합니다. 그리고 좀 힘든 일이 있거나 이러면 주위에 있는 선배님들을 잘 이용하시면 굉장히 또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화이팅!
사회 보던 77회 때는 사회 보던 43회 전혜림 회장님하고 동기인 김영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이 라이트 조금만 내려주시겠어요? 저를 볼 필요는 없고 슬라이드를 보시면서 여러분 요즘 강의 이런 역사 이런 얘기 재미없게 하면 안 된다고 우리 장복숙 선생님이 신신당부를 해서 여러분 저 영화 보셨습니까? 경성 크리처 공부하느라 못 보셨죠? 전 봤는데 저 오래전 얘기가 아닙니다. 1941년도, 42년도 일본이 패전의 색이 짙어졌을 때 괴물을 만들어서 승전을 도모해 보겠다는 얘기가 저기 숨겨져 있는 영화죠. 경성이라는 말은 요즘에는 생소들 하십니다. 꼭 보세요. 전 재밌게 봤습니다. 경성의 실제 사진이 저희 치과대학 아주 고서들이 들어있는 도서관 안에 저렇게 사진이 남아있어요. 제 얘기는 그냥 들으시면 되니까 와인 서빙 하면서 들으시겠습니다. 저게 1934년도 앨범에 들어있는 그때는 일제치하죠. 경성의 서울의 사진입니다. 저기 보이는 산이 청와대 뒤에 북한산, 북악산이 되겠습니다.
되었습니다. 71년 25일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귀중한 시간들을 많이 보내셔서 드디어 그 결과가 오늘 78회 동문으로 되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봉사심 그리고 선하게 열심히 베푸시는 그 인심, 그게 많은 소중한 시간이 되시면은 그 소중한 시간들이 여러분들을 보다 더 밝고 맑은 그리고 좋은 시간들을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100년의 역사를 가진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과 병원, 이제 언제 어디서든지 잊지 마시고 기억하셔서 늘 대학을 위하고 본인을 위하고 서로 협력하는 그런 사이 시간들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늘 자부심을 가지시고 자긍심을 가지실 좋은 자격을 가진 분이십니다. 여러분들 제가 건배사라고 그러시니까 제가 귀중한 시간이라고 그러면 여러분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자, 귀중한 시간.
와인 한 모금씩 다 하시고, 아까 김영호 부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DCO를 처음 시작하신 전임 동창회장님 나와 계시거든요. 김병찬 고문님 나와 주셔서 여러분들께 좋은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는 29회입니다. 전국에 지금 치과대학이 많잖아요. 여러분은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나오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긍지를 가지시고 열심히 치과계를 위해서 노력하셔야 돼요. 그 말씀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우리나라에 대한 어떤 치과계의 책임이 있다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치과의사라는 직업은 무슨 정치적인 그런 직업이 아니잖아요. 평범하면서도 우리가 행복하게 이 직업을 자존심을 잃지 않고 이어나갈 수 있는 그 노력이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 직업에 대해서 우월감을 가지시고 특히 건강하게 오래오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29회인데 69년도에 입학을 했어요. 거의 지금 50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50년 금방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50년을 위해서 새 출발을 하는 분들 <laughs> 중요한 거는 건강하시는 거예요. 감사드립니다.
50년 금방입니다. 저도 30년 됐거든요. 사실 이제 제가 처음 DCO 할 때도 제가 멘토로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는 보니까 한 20년 차이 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졸업생들하고 30년이 넘게 차이가 나서 작년에 제가 DCO 멘토를 하면서 학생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제가 해드리는 얘기가 학생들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지 얼마나 현실적인 얘기일지 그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다시 DCO를 준비할 상황이 되었을 때 아무래도 여러분들하고 조금 더 가까운 선배님들이 오셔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58회 대표님하고 기 대표님하고 68회 기 대표님께 저희가 의견을 여쭤봤어요. 그래서 혹시 10주년, 20주년 되셨는데 한번 오셔서 졸업생들과 얘기를 나눠주시면 어떻겠느냐, 동기분들이 호응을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여쭤봤더니 너무나 흔쾌히 여기 계신 동무님들이 참석해 주시겠다고 해주셔서 지금 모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